안녕하세요. 아띠랑스입니다. 어, 이번에 알려 보여드릴 거는 솜 넣는 방법이랑 머리랑 몸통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솜 넣는 거는 왜 알려드리려고 하면은 솜을 어, 제가 예전에 판매하고 있는 지금 키트 보시면은 완성하신 분들 사진을 봤는데 약간 얼굴에 저는 솜을 좀 빵빵히 넣는 편이고 그게 모양이 잘 잡히고 이쁘거든요. 네, 조금 솜을 덜 넣는 사람분들이 있어가지고 그것 좀 보여드리려고 알려드려요. 머리에 솜 넣는 방법. 일단 막 엄지로 사용해서 이렇게 그냥 일단 막 넣어주세요. 솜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거든요. 대신 지금 이렇게 많이 넣는 건 머리 같은 경우나 아니면 몸통 같은 경우고, 특히 머리 말씀드리는 거고, 뭐 팔이나 뭐 다른 데 들어가는 경우는 솜을 그렇게 많이 넣지 않아도 돼요. 머리는 이렇게 움직이기, 이게 변형되기가 쉽기 때문에 솜을 충분히 넣으셔서 그런 거를 없애야 돼요. 조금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일단 엄지로 막 이렇게 넣으시다 보면은 조금 어느 정도 들어갔네 느끼실 거예요. 그때 일단 옆으로 보시면은 애들 모양이 이상해요. 근데 이거는 막 이렇게 넣다 보니까 그런 거거든요. 손으로 무조건 얼굴은 모양을 다듬어 주셔야 돼요. 넣으시면서 이런 식으로 일단 일 차로 모양을 다듬어 주세요. 보시면 안쪽에 안 들어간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데를 넣으면서 모양을 한번 다듬어 주세요. 보시면 좀 다듬어졌죠? 동그래졌는데 지금 이게 솜을 다는 게 아니에요. 더 꺼내셔서 충분히 들어갔다고 생각하실 텐데 공간이 되게 남는 공간이 많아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기초 설명서에도 나와 있는데 얘를 손으로 이렇게 쥐어보세요. 왼손으로 쥐어보시고 오른손 엄지로 이렇게 넣다 보면은 공간이 되게 은근 많아요. 특히 이런 양 사이드를 보시면은. 몸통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쥐고서 하시면 되거든요. 쥐면 여기 공간 되게 많죠. 이런데 또 넣어주는 거예요. 이런데 쑥쑥 넣어주고 한번 왼손으로 잡고 한 번 더 넣어주고 이런 사이드를 넣어주시면 되거든요. 가운데로만 넣지 말고 이런데 이런데 있죠. 이렇게 넣으시고 또 모양을 다듬으시는데 이렇게 넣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찌그러져요. 그러니까 조금 다듬으실 때 또 왼손 꽉 쥐면서 손 넣는, 손 넣으시면서 모양을 또 예쁘게 잡아주시고 이 정도? 좀 보시고 한 번 더 이렇게 쥐어보시고 조금 더 넣, 넣어도 되겠다 싶으시면은 넣어보시고, 몸통을 만들어봐서 이거 가장 좋은 방법은 어, 이렇게 해서 넣는데 충분히 넣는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몸통을 만들어서 비교를 해주시면 돼요. 일단 그렇다고 너무 심하게 많이 넣으시면은 구멍이 막 솜 구멍이 보이니까 이 정도는 솜구멍도 안 보이고 괜찮거든요. 이 정도 하시고 꼭 다듬어 주세요. 이 다듬는 작업은 지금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연결하실 때마다 다듬어 주셔야 돼요. 막 애를 짓눌러서 계속 변형되거든요. 이렇게 변형을 만들어 주시고 몸통을 한번 이렇게 대보세요. 이 정도면은 지금 목이 되게 없어 보이지만 연결하면 괜찮거든요. 보시면은 이 정도 비율이 괜찮겠구나. 뭐 몸통은 그 정도까지 안 넣으셔도 돼요. 한 이 정도 충분히 남아요. 몸통은 형태 유지하게끔 하고 조금 다듬어 주시고 이렇게 하시고 머리는 조금 많이 넣으시는 편이 이쁘게 작업되고 머리가 단단해져서, 단단해져서 이쁩니다. 자, 이렇게 다듬어 주셨죠? 다음은 이제 몸통이랑 머리 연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실을 연결해, 아, 돗바늘을 껴주시고 이 매듭을 사라지, 사, 없애기 위해서, 숨겨주기 위해서 이 바깥쪽으로 실을 한번 빼줄 거예요. 이거는 매듭 짓고 연결할 때 꼭 이렇게 해주시면 매듭이 이렇게 사라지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연결하는 거는 이렇게 몸통 사슬 두 가닥이랑 머리 사슬 두 가닥이랑 해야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에도 말씀드렸는데 빼뜨기 라인 맞춰주세요. 여기 지금 빼뜨기는 지금 시작하는 부분 이 부분이 라인이잖아요. 여기도 빼뜨기, 지금 빼뜨기죠. 여기를 이제 첫 번째로 해주시는 거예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두 가닥이랑 이쪽 두 가닥이랑 해서 연결을 한번 해줄게요. 자, 이렇게 연결을 해줬어요. 이때 이게 이렇게 풀려요. 그래서 당겨서 둘째 손가락으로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하시고 왼쪽으로 가면서 한, 한 코 한 코씩 머리, 머리랑 몸통 한 코 한 코씩 다 연결해 주는 거예요. 자, 머리 사슬 두 개, 몸통 사슬도 두 개, 이렇게 주시고 빼주시고 당겨서 머리 두 개, 몸통 두 개. 보이시죠? 이렇게 하셔서 당겨주시고 이렇게 한 코 한 코씩 하시면 되는데 꼭 두 가닥씩, 두 가닥씩 이렇게 꿰매주시고, 그리고 이게 꽉 조여야 되니까 해주시고 둘째 손가락으로 고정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 나중에 솜 튀어나오는 거는 조금 이렇게 연결 부위 튀어나오는 게 있어요. 이런 거는 다 하시고서 핀셋으로 정리해 주시면 되니까 핀셋이랑 가위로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한 바퀴를 쭉 둘러주세요. 이렇게 끝까지 둘러주셨어요. 보시면은 틈이 없죠? 틈이 없는데 여기서 바로 끝내시면은 너무 벌어질 수 있으니까 한 두 번 정도만 왼쪽으로 가면서 더 해줄게요. 두 코 정도만 해주시고, 실 정리하는 거 저번 기초 키트에서 눈사람 만들 때 보여드렸는데 아무데나 빼셔서 한번 이렇게 통과시켜서 조여서 매듭 있는데 잡고 쭉 하시면은 가까이 매듭 지어지죠? 한번 묶고 같은 곳에 통과시켜 주셔서 아무 곳이나 빼주셔서 가위로 살짝 당겨서 커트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또 마사지를 해주시면서 모양이 조금 변형됐거든요. 다리 모양도 잡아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은 머리랑 몸통이 연결됐어요. 감체질은 머리랑 몸통 연결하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다음에는 이제 팔 하는 거랑 귀 하는 거, 다는 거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